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TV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2021년 5월 25일 화요일이고 장이 끝난 지 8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수부터 보시면은 오늘은 다행히 이 쌍바닥권 전저점에서 하락을 하지 않고 다시 여기서 반등이 나와준 모습이었어요. 오늘은 수급도 개인이 팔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사줘가지고 아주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올랐다고 해서 상승장으로 간다기보다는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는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있으면 줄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종목들을 보실게요. 제가 어제 케이사인하고 선익시스템은 오늘 보고 대장주를 할지 말지 정하자 했는데 둘 다 애매하게 상승이 나오진 않았어요. 이 두 종목은 아직까지는 대장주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삭제를 하고 나중에 다시 올라온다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했던 종목은 KGETS부터 이렇게 서린바이오까지 5종목을 거래했는데 어떻게 거래했는지는 오늘 저녁 8시에 라이브 시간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바로 오늘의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 조회 누르고 1000원까지 내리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연제약이 상승을 했다가 절반권에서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어요. 지금 상한가를 나왔는데 내일 여기를 다시 뚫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연제약은 다시 대장주 후보로 넣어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항공은 좀 우량주에 가깝고, 한일단조, 오늘 한일단조가 3천억으로 상승을 했죠. 어제 상승을 하는 척 하더니 꼬리를 길게 달았었는데 오늘 그걸 메꿔주면서 상승을 했어요. 이 종목도 오늘 바로 대장주로 보기는 어렵고 내일까지 한 번 더 지켜본 다음에 대장주로 할지 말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애니플러스는 지금 1, 2, 3, 4, 4차 상승이라는데 오늘도 반등이 나와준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너무 높기 때문에 구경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익시스템은 좀 더 지켜보도록 하고, 아이진은 아니고 케이사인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스는 좀 꼬리를 많이 달아줬네요. 이루온이 여기에서 1500이 터지면서 상한가를 갔는데 이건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터졌어요. 어떻게 보면 이거 1차, 2차라서 대장주 매매는 힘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떨어진다면은 절반권 매매는 가능할 것 같아요. 휴니드는 오늘도 좀 꼬리를 달았고, 한국컴퓨터는 아니고, 넥스트아이는 좀 뒤에서 나온 개념이고, 피피아이도 지금 뒤에서 나온 거고, 백금 TA는 꼬리가 너무 기네요. DSC도 아니고 대원화성도 아니고 ST팜도 아니고 리노스는 지금 좀 애매한 구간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1000억이네요. 오늘도 저만의 대장주는 나오지 않았고 이연제약하고 한일단조는 내일 한 번 더 지켜보고 대장주로 할지 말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수가 반등이 나와가지고 다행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여전히 큰 추세상으로는 하락을 유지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TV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